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아, 이번 주도 고생 참 많이 하셨네요. 그래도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인 오늘 그래도 외국인과 기관들이 동반 매수에 나서주면서 일단 지수상으로는 이천백오십이에 안착시키면서 끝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코스닥도 어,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서 칠백오십이 포인트 위에다가 어, 붙여놨습니다. 오늘 내용을 보면 코스피 같은 경우 외국인들하고 기관이 좀 샀고, 특히 기관이 많이 샀어요. 그 기관이 많이 산 거는 연기금 쪽이 산 거하고, 여러분 아시듯이 이제 금융투자, 음, 금융투자가 좀 사고, 그 다음에 현물에서 사고 선물에서 좀 파는 그런 모습을 오늘도, 어, 보여줬어요. 그래서 오늘 시장까지 이제 시장을 보면 제가 늘 말씀드렸던, 어, 전형적인, 어, 전진과 후퇴를 반복하는, 음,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박스권에 들어와 있는 그런 시장이다. 그래서 오늘은 박스권 상단 쪽에 아주 좀 강하게 이렇게 밀어붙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시장에서 오늘 매매의 그 특징을 보면, 오늘 매매 특징에서 단적으로 드러난 게 있는데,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만 보시자고요. 삼성전자 어제 끝날 동시호가에 갑자기 삼백 원을 드러났죠. 근데 사실 삼성전자는 어제 개인만 샀어요. 근데 오늘은 개인만, 개인이 삼성전자만 순매도가 천삼백구십육억이에요. 음, 그리고 기관하고 외국인이 다 샀어요. 그러면 오늘 삼성전자, 아, 칠백 원 오르고 하이닉스 천 원, 뭐 천 원 조금 더 오르고 뭐 이랬잖아요. 그거 이제 다 오늘 판 사람이 개인이니까. 그래서 지금 이런 이제 개인들을 보면 우리가 이제 흔히 하는 말로, 이것도 일본 말이지만 다마 이러잖아요. 사이즈. 이 사이즈가 우리가 옛날에 생각하던 그런 개인 투자가들이 아니에요. 제가 여러 차례 말씀 이미 드렸지만 이 개인 투자가들은 지금 시장의 상황을 너무 정확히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배트 짧게 잡고 이렇게 하루 이틀 타임으로 이게 사서 오르면, 어, 수익률, 큰 수익률 아니라도 팔고, 이렇게 해서 자꾸 수익을 축적, 축적해가는, 예, 그런 모습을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알아야 될 거는 뭐냐면, 그럼 이 사람들이 뭘, 뭘, 어떤 것들을 대상으로 하느냐. 그 이제 직, 그동안 여러분과 제가 나눴던 그런 주요 종목들이에요. 어, 그동안의 시장이 급격하게 올라오는데, 어, 좀 다소 기대에 못 미치는 역할은 했지만, 삼성전자는 어차피 지수 영향력도 크고, 어, 만 없이, 진짜 원 없이 사고 원 없이 팔 수 있는 그런 종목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대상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보면, 아, 테슬라가 어제 이제 최고치를 기록을 했으니까 당연히 이차 전지가 오를 거라는 거는 이제 당연한 거죠. 그게 이제 오른 거를 계속 뻗든 아니면 어떻게 되든 간에 아침에는 무조건 오른다. 이제 그런 건 뭐 누구라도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보면 재미난 게 오늘 <laughs> 엘지화학하고 삼성 에스디아이를 개인들이 팔았어요. 음, 개인만 팔았어요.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샀단 말이에요. 그럼 이건 뭘, 뭘 말하는 거냐. 이게 개인들이 옛날같이 하지 않는다. 이 이유도 없이 무조건 올라가고 무조건 개인들은 올라가는 쪽에 걸고 뭐 그렇게 할 것이다. 이런 게 안 됐어요. 어, 그리고 오늘 이제 그 바이오는 어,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워낙 시장에 영향력이 크고 거의 블랙홀 같이 예, 그쪽으로 몰리다 보니까, 신경이 몰리다 보니까 이제 오늘 조금 셀트리온이나 뭐 삼성바이오나 뭐 이런 쪽은 조금 이제 좀 강한 모습을 못 보여줬지만, 아무튼 이렇게 우리가 매일 체크해보는 그런 종목들이 대상으로 된다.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이 아니면 사실 돈 벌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식시장에도 드디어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남들은 뭐 이렇게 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는데 주가가 올라서 나는 왜 이 모양이지? 뭐 이런 이제 생각을 하시게 되죠. 어 근데 실제로 우리가 이제 그 지수만 갖고 이렇게 해서 몇 퍼센트 났고 뭐 계산상으로 이런 거랑 진짜 매매를 하면서 엔터 키를 눌러봐서 나온 결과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저희가 해도 그런 차이는 좀 느껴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감안하더라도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편차가 일어나게 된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어, 자꾸 시장에서 얘기되고 있는 지수보다 종목입니다 하는 얘기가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주식 투자를 똑같이 해도 엉뚱한 종목을 가지고 실험하면 수익률도 나빠지고, 음. 그 다음에 그게 제대로 어, 찝어지면 시장이 좀 어려워도 어, 돈을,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시장이죠. 그래서 이런 시장의 부익부 빈익빈은 어, 계속될 것 같아요. 음, 앞으로 저는 이런 겁니다. 이게 왜 그럼 박스권을 가, 가다가 어떻게 될 거냐. 그러니까 이제 박스권이 점점 슬림해져요. 왜, 왜 슬림해지는지 아십니까? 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칼밥 내먹기를 하는 게 오늘도 우리 매매에서 봤잖아요. 어, 어제, 어제는 어, 개인들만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사다가 오늘은 개인들만 팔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이것도 유행이에요. 이제 트렌드가 됐고 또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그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뭐 짧게 잡고 어, 그 박스권 아래에서 위를 오가면서 매매하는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일반화되면 당연하죠. 남보다 조금 빨리 나오고 뭐 그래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박스의 상단 하단이 슬림해지는 현상이 이제 일어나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게 슬림해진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음, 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가 중요하죠. 근데 통상적으로 이제 기술적 분석에서 이게 이렇게 슬림해서 어, 나가다 보면 에, 이게 수렴되거나 이 역삼각형 화살촉처럼 수렴되거나 아니면 테라스 형태로 가다가 이게 어느 쪽으로 방향을 설정합니다. 근데 그때는 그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우리가 여태까지 느껴왔던 이런 시장의 움직임 속도보다 굉장히 빠른 게 일반적인 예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게 끝나서 어떤 방향이 하나가 설정이 되면 시장의 참여자들이 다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반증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굉장히 빨라져요. 급격하게 떨어지던가 아니면 급격하게 올라가던가. 저는 이제 좀 올라가는, 개인적으로 올라가는 쪽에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 저는 좀 낙관론자니까. 근데 이제 왜, 왜 그러냐? 그럼 제가 뭐 이렇게 점쟁이처럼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이제 이 시간을 통해서 일반 개인 투자가 여러분들한테 시장 상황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 좀 어려운 용어도 좀 빼고 또 그 이유도 되게 간결하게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왜냐하면 그거 뭐 다 아셔봤자 그 뭐 사실 소용없어요. 매매하는데 핵심만 알면 되죠. 그러니까 그런 거죠. 어, 왜 고고 왜 스톱인지만 알면 되지. 뭐 그 다음에 뭐 나올 나올 패가 몇 개 남았고 뭐가 이러면 너무 복잡해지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그냥 점쟁이처럼 말씀드린 게 아니라 지금 시장이 어떤 성격입니까? 그러니까 팬데믹 때문에 푹 떨어졌잖아요. 급하게. 그랬다가 V자 반등을 했어요. 그랬다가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이 되니까 지금의 이제 시장이 더 나가는데 상당히 힘이 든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중의 유동성이 엄청난 겁니다. 돈이 갈 데가 없어요, 사실. 그러니까 그렇게 된 거니까 지금 시장이 어떤 현상이냐면 시장이 먼저 갔어요. 앞서간 시장을 실물 경기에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남은 게 뭐겠습니까? 실물 경기가 쉽게 얘기해서 시장이 달리는 속도대로 그냥 쫓아와서 딱 해줬으면 좋겠어요. 어저께 트럼프 말대로. 트럼프는 어제 어, 진짜 대단한 대통령이에요. <laughs> 그 어, 얘기하는 게 뭐, 뭐 경제 회복 다 된 것처럼 막 그랬죠. 근데 실제로 그렇게 이제 경제 회복 속도가 주식시장의 주가가 나가는 속도 같이 이렇게 같이 쫓아와 주면 시장이 이렇게 많이 멈칫거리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시장 속도에 못 따라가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시간이 걸릴더라도 이제부터는 경기가 앞쪽으로 가지 뒤로 가기 좀 힘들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우리가 경험했잖아요. 어? 그 뭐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부터 시작해서 큰 경제적인 그 쇼크가 올 때마다 그걸 살려내려고 많이 애를 썼는데 이번에 한 거는 과거와는 좀 달라요. 왜냐하면 과거는 뭐 이렇게 찔끔찔끔 했다면 그 했던 경험적 노하우가 전부 쌓여서 이번에는 단기간에 왕창 퍼붓지 않으면 결국 시간도 걸리고 돈도 더 든다. 그렇게 결론을 내린 거죠. 그래서 이번에 완전히 퍼붓잖아요. 다만 이제 이 완전히 퍼부은 거가 아, 현재까지는 잘한 거예요. 왜냐하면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생각보다 빨리 회복이 온 거잖아요. 여기서 미적미적했으면 사실 좀 문제가 커질 수도 있었죠. 근데 지금까지 잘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그거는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린, 그건 그 다음에 고민합시다. 지금 일단 잘 된 거다. 그래서 속도의 문제지 실물 경기가 쫓아오는 거는 방향은 이미 정해졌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권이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바라건, 바라건대 기간이 좀 좁혀졌으면 좋겠지만 이게 끝나면 시장은 다시 상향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러면 <laughs> 또 여러분들 질문하는 게 이제 지수잖아요. 왜냐하면 그 이, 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렇게 하셔야 여러분들 이해하기 편하신 거 제가 알아요. 예를 들면 어떤, 어, 여자가 되게 이쁘다. 그러면 얼마나 이뻐. 그러면 십 점 만점에 아, 구 점 팔, 구 점 팔이야 이러면 팍 와닿잖아요. 우리가, 어, 무슨, 무슨 얘기를, 아, 칠 점 오야 이러면 뭔지 딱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계량화해서 안 되는 것도 이제 요새는 계량화하는 추세잖아요. 음. 그래서 요즘 유행, 유행어 중에서, 어, 일도 없다 뭐 <laughs> 이런, 이런 말이에요. 그것도 이제 우리 그 삶에 저는 그렇게 봐요. 그, 그 패턴 자체가 그렇게 계량화할 수 없는 것들을 자꾸 계량화하려고 한다. 어, 그리고 주관적인 것도 객관화시켜서 계량화하려고 노력한다. 그래서, 그래서 뭐 다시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그럼 지수로 얼마나 이렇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어, 근데 하여튼 지난번 고점 신고점이 나올 거예요. 지수상으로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신고점이 나올 거예요. 이 시장은 그래야 끝나는데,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내년은 음, 모르죠. 어떻게 될지는 아직은 어, 우리가 예측을 할 필요도 없고, 어, 예측해봤자 틀릴 확률도 높고. 근데 하여튼 금년 말까지만 놓고 보면 금년 말 안에 지난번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게 나온다. 다만 이제 바람이 있다면 이, 이 박스권의 기간을 좀 좁히는 게 문제다. 근데 그게 길든 좁든 우리하고 전혀 어, 관계가 없다. 어, 우리 의지하고 전혀 관계가 없다. 그래서 그게 움직이는 한 우리는 말씀드린 대로 일부 어, 메인 종목들로 된 포트폴리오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 포트폴리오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계속 뭐 조금 밀렸다 또 올렸다 이랬는데 아직 뭐 이익 난 거 그대로 있고 뭐 그런 상태라고 좀 보여지는데, 예, 제가 뭐 샘플로 계좌를 하나 보니까 그러니까 그, 그 다음에 어, 뭐 날아가고 뭐 하는 문제는 후의 문제지만 박스권 안에서는 일부 현금을 가지고 그런 종목들을 깊게 밀리는 날 사서 어, 오르면 팔고 그 대신 기대 수익은 아주 짧게 잡고, 어, 그게 진짜 삼 년 고개 전략이에요. 이 고개에서 넘어지면 삼 년밖에 못 산다. 어, 그러니까 그냥 진짜 실수로 넘어져서 진짜 시름시름 앓다가 삼 년 안에 죽는 것보다 그냥 작심을 하고 올라가서 한 스무 번 넘어지는 거죠. 어, 그러면 육십 년 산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논리로 이 시장을 현재로서는 음, 음, 개인 투자가는 볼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주도 뭐 크게 변동이 없을 것 같아요. 그 삼성전자가 칠월 칠일 날 예측 발표인데 제 생각엔 그냥 서프라이즈는 아닌 것 같고 조금 좋은 것 같아요. 그 서프라이즈는 예, 지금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래도 나쁘지 않으니까 그것도 다행이죠. 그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이번 주도 이게 원래 박스권 시장에서는 되게 힘들어요. 어, 시장을 견뎌내기가. 근데 뭐 잘 견디셨고, 그러니까 어, 박스권 매매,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박스권 매매를 하시면서 이 기간을 넘기는 수밖에 없다. 아, 그런 생각 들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주위에 있는 분, 또 이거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이거 꼭 부탁 다시 한번 드립니다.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주말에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특별한 일은 없을 것 같고, 그래서 다음 주에, 다음 주는 또 미국이 휴장이라 미국 시장 영향을 안 받는 상태에서 우리 시장 단독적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이나도 이것도 또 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말 편히 쉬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